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아주 아주 오래전, 시간도 땅도 별도 없던 그때 세상은 깜깜하고 아무 소리도 없었어요. 하지만 그 어둠 한가운데 하나님이 계셨어요. 말씀하시는 분, 세상의 모든 시작이신 분이시에요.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 눈부시고 따뜻한 빛이 퍼졌어요. 어둠은 물러가고 세상엔 처음으로 낮과 밤이 생겼어요. 낮은 밝고 환했어요. 밤은 조용하고 깊었지요. 하나님은 그 빛을 보시고
참 좋구나.
하고 말씀하셨어요. 둘째 날, 하나님은 푸른 하늘을 펼치셨어요. 하늘 아래에는 바다, 하늘 위에는 구름이 피어났어요. 구름은 하얗게 떠 있고 바람은 살랑살랑 불었어요. 하늘은 파랗고 높았어요. 새들은 아직 없었지만 하늘은 기다리는 듯 고요했어요. 그리고 또 말씀하셨어요.
참 좋구나.
셋째 날, 하나님은 바닷속에서 땅을 솟게 하셨어요. 바다는 깊고 넓게 퍼졌고 땅 위에는 풀이 돋고 꽃들이 하나둘 피어났어요. 이건 노란 꽃, 저건 빨간 꽃. 풀과 나무는 햇살 없이도 기쁘게 흔들렸어요. 씨를 맺고 열매도 맺게 하셨어요. 큰 나무엔 둥근 열매가 주렁주렁. 하나님은 땅과 바다, 풀과 나무를 보시고
참 좋구나.
하고 웃으셨어요. 하나님은 하늘을 가르시며 말씀하셨어요.
낮을 밝힐 해가 있으라. 밤을 비출 달과 별들도 있으라.
그리하여 커다란 해가 떠오르고 따뜻한 햇살이 땅을 덮었어요. 밤이 오자 달이 은은한 빛을 뿌리고 수많은 별들이 반짝반짝. 사람은 아직 없었지만 그 누구라도 바라보며 말했을 거예요.
와, 아름답다.
다섯째 날, 하나님은 바다의 물고기들을, 하늘엔 새들을 만드셨어요. 작은 물고기는 무리지어 움직이고 고래는 바다에서 기쁘게 물을 뿜었어요. 하늘 위에는 깃털이 고운 새들이 날갯짓하며 노래했지요. 물결은 반짝이고 하늘은 춤추는 듯 생명으로 가득 찼어요. 하나님은 그 모습을 바라보시며
참 좋구나.
하셨어요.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 위에 사자, 코끼리, 사슴, 양 모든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작은 다람쥐부터 우직한 황소까지 서로 다른 모습, 서로 다른 울음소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흙으로 사람의 몸을 빚고 그 코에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으셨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아담. 그리고 그를 위해 아름다운 여인 하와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나의 모습대로 지음을 받은 특별한 존재란다. 이 세상을 잘 돌보고 모든 것을 사랑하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 에덴 동산을 준비하셨어요. 거기엔 강이 흐르고 열매가 가득했고 하늘은 맑고 새들은 노래했어요. 사람은 웃으며 하나님과 함께 걷고 모든 것이 완벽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온 세상을 바라보셨어요. 빛, 하늘, 땅, 꽃, 물고기, 별, 사람까지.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보기에 참 좋구나.
세상의 시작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찬 하루하루였어요. 지금 우리가 보는 하늘, 느끼는 바람, 듣는 새소리, 그리고 우리 자신까지도 모두 하나님께서
참 좋다.
하셨던 아름다운 작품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 곁에 있답니다.